사실 저는 제가 여자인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여성이라는 게. 뭔가 아이를 갖고 그 모든 쉐입이 다 부드럽고 그냥 좀 그런 게 되게 특별한 것 같아요. 뭔가. 저는 노래를 만들고 부르는 민수라고 합니다. 여성으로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 재밌는 점도 많고 그리고 조금 불편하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래도 좀 촬영 일도 많고 하다 보면은 제가 이제 여자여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 노출이라던가 네, 촬영장에 이제 갔을 때 좀 준비해 오시는 옷들이 이제 조금 뭐 노출이라던가 저랑 좀 안, 사이즈 같은 게 좀 안 맞는다거나 했을 때 아무래도 약간 샤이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네. 음악 만들고 새벽에 그 제가 만든 거 들을 때 그때 아, 이거 진짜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감을 얻는 부분은 그냥 제 일상적인 거에서 많이 얻는 편인 것 같고, 뭐 제가 보고 뭐 제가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나누고 다른 뮤지션들의 다큐멘터리나 아니면 멋진 무대 영상이라던가 그런 걸 보면 좀 많이 자극이 돼서 음악 자체가 저한테 좀 많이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코첼라 무대 서는 게 좀 저한테는 큰 꿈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원래는 제가 이제 올해 스물아홉이 됐는데 이십 대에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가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가정을 이루는 게 저의 또 다른 꿈 중 하나였는데 네. <laughs> 일단 이십 대에는 못할 것 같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저는 오드리 헵번을 엄청 좋아하고 롤모델이라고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엄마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인데 사실 이 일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되게 어렵다는 거를 점점 몸소 느끼고 있거든요. 나이를 점점 먹어가면서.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는 오드리 헵번이 그냥 처음에는 이제 되게 예쁘고 근데 뭔가 내면도 아름답고 봉사도 하시면서 멋지게 늙어가시는 모습이 되게 저한테는 많이 감명받게 해주셨는데 나이를 먹을수록 더 대단하신 거예요. 대단한 여성이다라고 느끼는 롤모델인 것 같아요. 이 질문 보자마자 딱 떠올랐던 영화는 그 히든 피겨스. 그게 이제 아마 배경이 천구백육십 년대 뭐 그럴 텐데 흑인 여성분들이 이제 똑똑하신 여자분들이 나사에 가가지고 흑인인 것도 그렇고 여자인 것도 그렇고 되게 뭔가 차별받고 있던 시대였으니까 진취적으로 자기가 해내려고 하는 것을 따내는 모습이 되게 멋있고 인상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처음은 혼자 보고 엄마랑 다시 같이 봤던 기억이 있어요. 예쁘다라는 말을 <laughs> 해주고 싶은데요. 그냥 지금 떠올랐는데 예쁘다라는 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항상 그 예쁘다라는 걸 되게 쫓으려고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여자여서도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뮤지션이다 보니까 많이 보여질 때도 많다 보니까 그렇게 좀 근데 그냥 예쁘잖아요. 다 사람이 그렇듯. 그래서 그 말이 좀 저한테는 필요하기도 하고 또 해주고 싶기도 하고 한 것 같아요.